그렇지. 피니시, 피니시 잡고 있지. 골반 좋았어. 골반 좋았어. 그렇지.
샷.
아이고, 열렸다.
아이고, 안녕.
우리 여기 아니고 여기네?
자, 옹기종기 퍼팅. 오, 방향 좋다 이제. 야, 아니 한가운데로 왔어. 본대로 딱 거기. 거봐, 잘 맞았잖아. Good shot. Nice. 아이, 좋아요. Good shot. 우와, 너무 거리 엄청나. 넘겨, 넘겨. 벙커 넘겨. 에, 넘겨, 넘겨. 어우, good shot. 넘어갔어. Good shot. 넘어갔어, 넘어갔어. Nice. 오, 와, nice. 거봐, 방향 잡힌다니까. 예, 어때요? 좋았지, 좋았지. 응. 오, nice. 오, 세 분 다 nice. 리액션 해줘야지, 리액션. 리액션. 아이, 좋아요. 자, 지수님 리액션. 우, 은세님 리액션. 우후.